시원하게 먹자. 집 실장님께서 까만 부분을 도려내셨다.
위생이 중요해. 근데 이건 처음 해본다.
식감이 달라?
그럴 것 같기는 해. 잠깐만. 내가 썰 때 느낌이 좀 더 탱글한 느낌이긴 해. 잠깐만. 어느 쪽으로 놓지? 이렇게 두니까 안 예쁘네. 이쪽으로 싹 놓겠어.
아따, 맛있겠다.
너무 많이 하나? 500g이야. 그냥 먹자. 두꺼운 거 좋아하지?
응.
그냥 두고.
오.
어느 쪽으로 써는 게 나을까? 이렇게 써는 거 별로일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좀 다르게 썰래. 이거부터 썰자. 먹었잖아. 이거는 지금 모양이 조금 애매해서 이렇게 썰어볼까?
깍둑 썰기 해도 돼?
이렇게 한 모양 나오게.
이건 횟집 가면 7만 원씩 되겠는걸.
이거 500g이야 지금.
우와.
마지막. 얘는 그냥 여기 두자. 얘는 그냥 반으로 썰을까?
응.
좀 두껍다, 근데 이거.
배 들어간다.
그래.
어? 세팅 남았어? 오, 그건 시판, 우리 동네 와사비랑 시판 와사비 섞었네. 저 마늘은 내가 갖고 가서 먹으면 되겠다. 가자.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와, 오늘의 맥주는 역시나 뽀로뽀로 삿포로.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 랄랄라. 세팅 완료. 간장은 니비씨입니다. 진짜 니비씨랑 먹어야 엄청 맛있습니다.
양념이 쏙쏙 배인 푸짐한 고구마 순과 얼큰하고 깊은 맛이 일품인 감자탕의 만남. 흰 쌀밥에 두툼한 고기 올리고
첫 점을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올리고 고구마순까지 딱 올리고
이것을 숟가락이다.
맛이 환상입니다.
식객들이
짠, 짠, 짠.
어떤 매력이 있는 건지 궁금한데요. 손님들이 꼽은 감자탕의 고소함. 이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지 부엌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자탕의 핵심인 돼지뼈. 삶은 양이 엄청난데요.
우와. 일주일에 7개수로 가요. 감자탕에 들어간 목뼈입니다. 살것도 많고 감자탕 끓일 때 육수가 잘 나와서 목뼈만 고집하고.
맛있다, 맛있다.
핏물을 뺀 돼지 목뼈를 15kg씩 나눠 담아 끓이는데요. 고기가 끓으면서 나오는 이물질과 불순물을 일일이 채반으로 걷어내는데 잡내를 없애고 맑은 육수를 뽑아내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번엔 초밥으로
아니, 계속 계산하시는 거예요?
냄비만 8개예요?
땡기는 모르니까.
약 1시간이 넘도록 뜨거운 불 앞에서 사투를 벌이는 고수. 그 정성 덕분에 뽀얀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1등.
조금 매울 수도 있으니까요.
금순씨네 햇양파랑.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등갈비.
나이 78인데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 집에.
매콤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며 풍부한 육즙 자랑한다는데 이 집만의 다른 점이 있나요?
다른 것은 맵기만 한데 여기는 좀 은은하게 맛도 있어가지고 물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집과 다르게 감칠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꾸만 손이 가는 등갈비의 감칠맛, 그 비법을 찾으러 가보았습니다. 매일 아침 고수가 출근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 핏물을 뺀 등갈비의 근막을 제거하고 칼집을 내는데 매일 70kg 이상 직접 손질한답니다.